1장은 semiconductor 다이오드입니다. Semiconductor는 우리말로는 반도체죠. 그러니까 반도체 다이오드에 관한 내용이 1장입니다. 즉 다이오드에 관해서 1장과 2장 두 개의 장에서 다이오드에 대해서 공부하게 됩니다. 반도체 다이오드라고 이렇게 이름이 붙었지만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보통 다이오드라고 부릅니다. 자, 그러면 1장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다이오드라는 것 같은 경우를 보면은 여기 어떻게 돼 있죠? P형 반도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 N형 반도체 두 개를, 아직 여러분들이 P형 반도체가 뭐고 N형 반도체가 뭔지 정확히 모르겠지만 일단 이 P형 반도체라는 것과 N형 반도체라는 것을 접합시킨 것이 다이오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P형 반도체 쪽의 전극, P형 반도체 쪽의 electrode 쪽을 anode라고 얘기하고 N형 반도체 쪽의 전극을 cathode라고 얘기합니다. 보통 기호는 이렇게 쓰죠. 즉 요쪽이 P 쪽이고 요쪽이 P 쪽이고 요쪽이 N 쪽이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반드시 이 화살표에서 요쪽이 P형 쪽이고 요쪽이 N 쪽입니다. 즉 P 쪽이 anode 쪽이 P 쪽이고 그 다음에 cathode 쪽이 N 쪽이라고 생각하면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쨌든 다이오드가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가 접합된 형태를 다이오드라고 얘기를 했는데, 예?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용어가 P형 반도체와 N형 반도체란 용어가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면 P형과 N형을 배제하고라도 도대체 반도체가 뭐냐라는 거를 여러분들하고 물리적 특성이나 물리적인 부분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다이오드에 가장 많이 사용된 반도체 재료는 게르마늄, 그 다음에 실리콘, 그 다음에 갈륨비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리콘 반도체, 그 다음에 게르마늄 반도체, 그 다음에 갈륨비소 반도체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반도체에 사용되는 그 종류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는 건 요 세 개고, 이 중에서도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은 요 진하게 표시한 요 실리콘이, 이 실리콘 반도체가 가장 많은 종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반도체 재료에 대한 물리적인 성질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여러분들이 이 물리전자나 이런 것들을 많이 안 배우고 넘어왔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 부분은 조금 공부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주로 실리콘 중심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요거 많이 봤죠? 우리가 물리나 화학을 배우면 나오는 원자 번호가 나온 그러한 표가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 요게 1번이죠. 수소가 1번, 헬륨이 2번, 그 다음에 리튬이 3번, 그 다음에 베릴륨이 4번, 붕소가 5번, 탄소가 6번, 질소가 7번, 산소가 8번, 9번, 10번, 11번, 12번, 13번, 14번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 실리콘을 그 원자번호 14번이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 요 게르마늄이 이렇게 계속 쉬어보면 게르마늄은 32번입니다. 그래서 요건 일단 배제해 놓고 여러분들이 읽으면 될 겁니다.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이렇게 되니까 게르마늄은 32번이죠. 요쪽 부분들은 전부 다 금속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반도체에 많이 사용되는 그 재료인 실리콘과 게르마늄은 원자 번호가 14번이고 그 다음에 32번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보통 요쪽에 같이 있는 요쪽 부분들을 전부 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1가 원자들, 요쪽에 있는 걸 2가 원자, 여기를 3가 원자, 여기를 4가 원자, 여기 5가, 6가, 7가 이렇게 얘기하는데, 우리가 사용하는 요 반도체 재료는 전부 다 4가입니다. 그러니까 요 줄에 다 모여 있는 것은 4가 원자라고 얘기를 보통 합니다. 그러면 4가 원자라는 게 뭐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리콘을 한번 보죠. 14번인 실리콘 같은 경우를 보게 되면 그 14번이라고 하는 의미는 전자가, 원자번호 14번의 의미는 전자가 14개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게르마늄은 원자번호가 32번이니까 이 게르마늄의 전자는 몇 개란 얘기죠? 32개란 얘기입니다. 즉 자, 그러면 지금 한 계산을 한번 여러분들이 Multisim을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Multisim을 열고, 자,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해야 될 내용이 뭔가를 한번 보죠. 요 회로를 꾸며야 되죠. 저항이 몇 개 있죠? 3개 있고 여기 5V를 걸어주는 요 회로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저항을 여는 방법은 place로 가서 component로 간 다음에 소스에 보면 여기 basic에, 요 basic으로 들어가면 뭐가 있냐 하면 저항이 여기 있습니다. 그럼 저항을 누르고 요거 뭐 선택해도 되는데 나중에 바꿔도 되니까 저항 3개를 그냥 1개, 2개, 3개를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갖다 놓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소스라는 게 있죠. 요 소스에 보면 DC 전압, AC 전압, 그 다음에 그라운드. 요거 여러분 요게 3개가 가장 많이 사용할 거고 일단 요거하고 요거를 기억하면 됩니다. 요거는 basic이라는 데 들어가 있다 그랬죠. 여기 보면 아니 소스라는 데 들어가 있습니다. 소스에 들어가 있으니까 먼저 DC 파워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접지를 먼저 가져왔고 그 다음에 DC 파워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는 요 회로에서는 접지를 여기다 표시 안 했는데 반드시 Multisim에서는 접지를 표현해 줘야 됩니다. 공통 접지를 설정해 줘야 된다라는 걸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접지는 요거 놓고 요거 하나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는 거죠. 지금 하나 갖다 놨으니까 하나 없애면 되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이제 연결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연결해 주기 전에 요게 얼마였었죠? 390옴, 390옴, 이거 1kΩ, 이거 680옴이고 여기 5V였었죠. 그럼 저항을 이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얼마라 그랬죠? 아, 또 잊어먹었네요. 390옴이었었죠. 390옴 1kg 680옴이죠. 그럼 이걸 392라고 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거 눌러서 버튼 딱 누르면 이쪽 메뉴로 가죠. 그럼 이게 1kg였죠. 1kg 그대로 돼 있네요. 그 다음에 이게 얼마였었죠?
680옴 해놓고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얘도 몇 볼트였었죠? 5볼트였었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이것들을 회로로 연결해 줘야 됩니다. 그럼 place에 junction으로 가면 연결할 수 있는데 junction으로 안 가도 그냥 바로 여기다 대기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선이 이렇게 나옵니다. 얘하고 얘하고 연결해주고 얘하고 얘하고 연결해주고 얘하고 얘 연결 이렇게 해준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연결하면 끝난 거죠. 그 다음에 이 접지를 반드시 연결, 아무데나 연결해줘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다 연결돼 있으니까 이렇게만 연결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걸리는 전압과 여기 걸리는 전압과 여기 걸리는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여기 걸리는 전압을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R1에 걸리는 전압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계측기를 갖다 놔야 됩니다. 반드시 계측기는 뭐가 있냐 하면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할 계측기는 시뮬레이터 안에 보면 instrument라는 게 있습니다. Instrument가 장비란 뜻이죠. 장비에 보면 multimeter가 있습니다. 이 multimeter라는 장비는 뭐 하는 장비냐 하면 전류와 전압과 저항을 측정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그러면 요걸 하나 이렇게 눌러보면 여기에 multimeter의 모양이 나옵니다. 여기 전압을 측정할 거니까 V라고 놓고 얘를 어떻게 해주면 되냐 하면 전압을 측정할 때는 얘하고 얘 사이를 뭐 아무데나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여기 사이를 측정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요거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려고 하면 요거 누르면 시뮬레이션입니다. 런 하면은 몇이 나왔죠? 942mV가 나왔죠. 자, 그러면 계산한 값과 한번 자, 0.942V 즉 932mV가 나왔죠. 정확히 계산됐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 있을 겁니다.
여러 가지 제어 대상에 대해서 원하는 입력과 출력 관계를 쭉 봤습니다. 로봇 같은 경우에 플랜트가 로봇이 되면 원하는 출력이 자세인 경우도 있고 속도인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었죠. 그게 해당되는 입력. 그래서 플랜트와 입력, 출력 관계를 계속 봤습니다. 그래서 로봇에 대한 거, 그 다음 비행기, 어떤 대상이든 내가 원하는 입력이 들어갔을 때 그 입력에 해당되는 출력이 나오는 시스템, 플랜트에 대한 거는 다 제어가 가능했습니다. 입력이 들어갈 때 출력이 안 나오면 안 되죠. 그거는 시스템이 안 됩니다.
실제 우리 현장에서 보면 자동화 설비하는 것들이 보면 물류나 사람 대신 작업해주는 로봇이 있습니다. 이 로봇도 대부분이 보면 99%는 서보 모터로 구동을 하죠. 그래서 PID 제어를 해주는 그런 로봇 제어가 있고, 또 이 물류 또는 생산 자동하는 데에 여러 서보 모터들이 많이 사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 제어를 하거나 속도 제어를 해주는 그런 피드백 제어해주는 PID 제어기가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런 라인을 구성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런 이 closed loop 제어보다 피드백 제어보다 실제로는 이 시퀀스 제어를 더 많이 씁니다. 전체 시스템 구성은 이 전체 라인이 흘러가고 이 라인 전체에 대한 제어는 대부분이 이 시퀀스 제어를 이용합니다. 그래서 순차 제어라고 표현도 하고, 순차 제어를 하는 중에 각 파트별 공정에서는 피드백 제어가 들어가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우리 공장 자동화라든지 전체를 보면 요소 제어해 주는 부분은 우리 이 시간에서 취급하는 자동 제어, 피드백 제어를 주로 사용할 거고, 실제 공장 전체 제어해 주는 부분은 2학기 자동 제어 응용 파트에서 PLC 제어를 취급하게 될 겁니다. 지금까지 한 거 간단히 다시 한번 리뷰해 보면, 제일 먼저 플랜트에 대한 이해였죠. 제어 대상이 어떤 것이냐. 그래서 앞으로는 이 이해했던 이 플랜트를 모델링을 하는 작업을 하고, 또 기본적인 이 제어 이론 중에 주로 쓸 거는 우리 PID를 쓴다 그랬죠. 어쨌든 이런 제어를 쓰고 시스템을 구성할 겁니다. 제어계를 구성할 겁니다. 그 다음에 하나 여러분들이 따로 해야 될 거는 이 시뮬레이션 tool로 MATLAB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 시간 응답을 좀 봐야 될 그 시점 되면 이 MATLAB을 쓸 수 있도록 샘플도 좀 제공을 하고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구해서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어를 했다 그러면 이런 시뮬레이션에 대한 것도 적어도 MATLAB을 기본적으로 쓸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Microwave and RF Design for Wireless Systems 이번 시간엔 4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4장은 안테나와 propagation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2장을 통해서 안테나의 개요와 그 안테나의 파라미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propagation, 전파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테나 개요에서는 기본적인 안테나가 동작하는 원리부터 시작을 해서 안테나의 성능을 나타내는 파라미터들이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여러 가지 형태의 안테나, 그리고 그 안테나의 간단한 특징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런 안테나들의 기본이 되는 형태 중에 하나인 microstrip 안테나의 설계 방법에 대해서 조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안테나 잡음 온도와 안테나 특성 측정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propagation에서는 기본적으로 두 개의 시스템, 즉 송신기와 수신기 사이에서 신호가 무선으로 전달될 때 어떠한 특성을 갖는지를 나타내는 기본적인 식, Friis equation 하고, 그 다음에 이런 전송이 일어남에 있어서 다중경로가 일어났을 때 어떠한 현상이 발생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안테나의 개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안테나라는 것은 전자파 에너지를 송신하거나 또는 수신하기 위해서 공중에 설치한 장치를 우리가 안테나라고 얘기를 합니다. 물론 공중에 설치하지 않고 회로에 달아놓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때 안테나에서 전자파 에너지를 송신한다라는 것은 회로에서 나오는 전기적인 신호를 전자파로 변환해서 공중으로 송출하는 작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회로를 통해서 나오는 신호들을 안테나를 통해서 나가면 전자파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신의 경우는 공중에서 전달되는 전자기파 신호를 수집해서 전기 신호로 변환을 해주고 그 신호를 회로로 전달을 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시스템, 송신기 그리고 수신기가 있을 때 송신기에서 나오는 신호를 안테나를 통해서 무선으로 쏘아보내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수신에서는 이렇게 쏘아보낸 신호를 받아서 전기적인 신호로 변환해서 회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변환을 해주게 됩니다. 이때 두 안테나의 빔 패턴이 중복되는 영역에서 전자기파의 교류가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송신과 수신이 가능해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